안녕하세요. 내부전쟁 44주차 이번 주 WOW 6월 19일 목요일부터 25일 수요일까지 필수로 해야 되는 5가지 관련해서 프리뷰 진행하겠습니다. 참고로 아직 북미 패치가 끝나지 않아서 내용이 조금 틀려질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더 미리 양해 말씀드릴게요. 자, 드디어 11.1.7 패치가 오픈이 되죠. 관련해서 자, 첫 번째 해야 되는 거 도르노갈 맵에 표시된 빨간색 동그라미 쪽으로 가시면 전승지기 초가 있고요. 전승지기 초가 세 가지 이벤트, 자라타스, 에테리얼, 리치왕 세 가지 이벤트를 줍니다. 요 이벤트를 하게 되면 이렇게 장난감을 주게 돼요. 특히 에테리얼과 리치왕 같은 경우는 변신 장난감을 줍니다. 그래서 저같이 변신 장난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에테리얼과 리치왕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도르노갈에 있는 페어린 로서가 대장정 퀘스트를 줘요. 아라시 고원으로 가서 대장정 퀘스트를 진행을 하는 건데, 요 퀘스트를 완료하게 되면 요런 어깨 점등원의 경갑이라는 이름의 요 어깨 형상 보상을 주게 됩니다. 뭐 그렇게 이쁘진 않더라고요. 자, 세 번째, 드디어 과충전 구렁이 오픈이 되고요. 지도상에 이렇게 번개가 찌지직 거리는 모양이 있는 구렁이 이제 과충전 구렁입니다. 도르노갈에 있는 다그리 타우리산 2세가 주는 연계 퀘스트를 하게 되면 이 과충전 구렁이 오픈이 되고요. 매일 두 개만 개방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과충전 구렁 안에 있는 몬스터가 드랍하는 티탄 콘솔 100개 모으면 그 과충전 구렁 입구에 티탄 제어 장치가 있어요. 거기서 특성까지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구렁 내 퀘스트를 통해서 701렙까지 업글 가능한 허리템, 보통 허리케라고 그러죠. 허리케 템도 얻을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제가 PTR 서버에서는 이 과충전 구렁 테스트를 직접 못 해봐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와우 인벤의 장미저택님께서 굉장히 자세하게 리뷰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디나르 화폐 퀘스트 이번 주도 진행하시면 되고요. 레이드 네임드 4마리 혹은 쐐기 던전 4번 돌면 디나르 화폐를 줍니다. 따라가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매주 화폐 퀘스트를 놓쳤다면 이제는 그 퀘스트를 반복 가능하기 때문에 화폐를 추가로 받을 수 있고요. 6월 18일 수요일 기준 이때까지 획득하지 못했다면 이번 주에 총 디나르 화폐 8개까지 획득 가능합니다. 자, 다섯 번째는 늘 말씀드린 공격대 마지막 네임드 잡기고요. 왜냐하면 어떤 부위든 바꿀 수 있는 만능 토큰을 주죠. 티어 만능 토큰을 주기 때문에 마지막 네임드 꼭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토큰을 드시면 언더마인 맵 인 컨티넨탈 호텔 2층 NPC 카리가 원하시는 티어로 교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일정 확률로 이런 타콜도 주니까 꼭 마지막 네임드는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기타 사항입니다. 이번에 딜 사이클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one button skill이 생겼어요. 요 관련해서는 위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번 주 affix는 4단은 탐식, 7단은 경화, 10단은 폭군입니다. 탐식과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라타스가 모든 파티원들한테 디버프를 거는데 이 디버프를 해제하시면 돼요. 독, 저주, 마법, 질병, 출혈 이런 해제 클래스가 해제가 가능합니다. 이 affix에 관련된 자세한 사항 또한 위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주 주간 퀘스트 도르노갈 프리스루니 주간 퀘스트를 주는데 이번 주 2개 줘요. 구렁의 부름을 주고요. 그 다음에 격전의 아제로스 시간여행 던전 퀘스트를 줍니다. 특히 이번에 시간여행 던전 같은 경우는 5주 동안 진행이 되고 이번 주는 처음 생긴 격전의 아제로스 던전이고요. 아탈다자르, 자유지대, 왕의 안식처, 폭풍의 사원, 세스랄리스 사원, 웨이크레스트 저택 이렇게 6곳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5주 동안 시간여행 던전을 매주 돌게 되면 이 격동하는 시간의 길 정복자 업적을 달성하게 되고 이 아래와 같은 시간의 해적용 탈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티어 변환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하셨으면 8개까지 변환 가능하고요. 변환 위치는 도로노갈매 파란색 동그라미로 가시면 갈리 쿠본이 있고 쿠본 옆에 이런 기계가 있습니다. 기계를 클릭을 하게 되면 변환하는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44주차 이번 주 와우 프리뷰 진행해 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북미가 패치 중이라서 프리뷰 했던 내용이 바뀔 수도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이번 주는 좀 할 게 굉장히 많네요. <laughs> 할 게 굉장히 많은 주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모두 부자 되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